오늘 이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걸 생각하면서 굉장히 뭔가 설렜어요. 엠마 왓슨을 헤르미온느 시절부터 정말 좋아했는데 헤르미온느라고 밖에서 얘기하면 어느 누구도 못 알아듣습니다. Hermione, Hermione죠. 저도 plane을 탈 때 반드시 가져가는 게 저의 다이어리입니다. 이 다이어리가 없으면 너무너무 허전해요. 그냥 뭐라 할까요? 이 휴대폰이 있기 때문에 휴대폰에 메모장에 쓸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것과는 너무 달라요. 저는 요 버전도 있고 저도 요 버전이 있는데 하나는 scheduler 형태의 다이어리를 쓰고 있고 하나는 그냥 글을 쓰기 위한 용도예요. 앞에 내용을 여러분들도 아마 보셨겠지만 세 가지 정도 감사한 거, 그리고 누군가가 나한테 친절하게 대했던 거, 아니면 내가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했던 거, 내가 나를 좀 칭찬할 만한 거, 자랑스럽게 여길 만한 거, 이런 것들을 세 가지씩 적는다는 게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그런 걸 한 적이 있었는데 사실 그걸 깜빡하고 매일같이 하지 못하거든요. 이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저도 해봐야겠다. This is my ritual. 그 ritual을 나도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가지고 온 이유, 그리고 제가 오늘 영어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이유는 바로 이 포인트에 있어요. 여러분, 저는 이 영상 보면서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영어를 듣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제가 앞서서 정말 뭐 다양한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어에 관해 설명을 드렸지만 중상급 이상 올라가게 되면 영어가 영어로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라 영어가 언어로 받아들여져요. 어떤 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 바로 영어로 시작할 수 있는 레벨이 되기 위해서는 그만한 인풋을 그 전에 넣으셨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걸 영어로 듣는데 영어로 듣고 있다는 느낌이 안 드는 거예요. 저는 이 영어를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의미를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대로 흡수가 되는 거고 말도 그대로 영어식으로 바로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정도의 궤도까지가 올라와야 저는 중상급, 중급에서 중상급 정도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엠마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This is my daily, every single day I write in this. Every single day. 저도 매일 아침 뭔가 이렇게 무언가를 쓰고 있거든요. I write three things from the day before that were fun or joyful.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전날에 나를 뭔가 기쁘게 했던 거나 즐거웠던 거 세 가지를 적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Three things that happened that were kind, either that I did for someone else or I did for me. 제가 이번 강의에서도 좀 넣은 내용이 한 가지가 있는데 자기 스스로를 좀 칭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자기가 성취했던 것들을 적는 일이에요. 뭐 영어로는 victory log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Victory log.
그러니까 그런 자기의 성취의 기록들을 아주 사소한 거라도 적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의 어떤 자존감을 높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영어를 가르치면서 그런 어떤 감정을 여러분들이 좀 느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그런 과정들을 조금 넣어봤는데 뭔가 이게 딱 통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그 영어의 몰입을 느끼려면요, 결국은 여러분들이 아, 나랑 비슷한데 라는 사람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뭔가 공감대가 형성됐기 때문에 그 사람을 따르거나 그 사람을 좋아하거나 그 사람을 생각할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그러한 대상, 그러한 얘기를 하는 창구를 여러분들이 영어로 만드셔야 돼요. 저는 이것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해요. 자, 여러분, 왜 사람들이 아웃풋하는 게 어려울까요? 그 이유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를 싫어해서요. 자, 제가 두 가지 영어로 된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거는 굉장히 유명한 인턴의 명대사인데 Where do you see yourself in 10 years?
Where do you see yourself in 10 years?
이 질문을 듣자마자 여러분들은 독해를 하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Where do you see yourself in 10 years? 라는 건 10년 뒤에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10년 뒤의 목표, 계획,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떨 것 같냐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단순히 영어의 문제일까요? 아니요. 여러분들의 생각의 문제예요. 자, 그런데 이런 사고를 하기가 싫어하는 거죠. 자, 만약에 이렇게 또 질문해 볼게요. So what do you think about the biggest problem in Korea recently? 자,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저도 사실 이 질문을 받으면 굉장히 당황할 것 같아요. So what is the biggest problem? <laughs> Fertility rate? 이 생각을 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조금씩 하는 거, 그게 여러분들의 progress를 만들어낼 거예요. 그리고 아까 뭐라고 했죠? 제가 이번에 그 강의 같은 경우에는 아웃풋 위주 중심의 강의를 만들었어요. The more vivid and detailed your future self, the faster you will progress 라고 얘기했습니다. 영어로 테스트를 받는다, 영어로 인터뷰, job 인터뷰를 한다, 이러한 긴장 상태에서는 영어가 쉽게 나오지 않는 게 너무 당연합니다. 그러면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 how to deal with your emotion, your anxiety. 여러분들이 어떤 마인드로 이걸 접근하느냐가 결국 여러분들의 실력 차이를 만들어요. 조만간 오픈하게 될 그 강의에서는요, 여러 가지 method를 알려드릴 거예요. 방법론적으로 좀 접근했는데요. 그래서 그 안에는 인터뷰도 들어가 있고요. 조금 어떻게 보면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저는 그 갭 차이를 좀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아웃풋을 낼 수 있을까를 연구를 많이 한 편이에요. 결국은 여러분들이 지문이 이 정도 높은 레벨을 읽는다 해도 speaking이 잘 안 되면 그것 자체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잖아요. 저도 그랬었고 그런 것들을 조금 줄여 나가 보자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제 블로그에서 뭐 말씀드렸죠? Acting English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는 새롭게 오픈할 강의에 대해서 말씀을 곧 드릴 거예요. 정말 도움 될 거라고 장담하는 강의입니다. 제가 거의 2달 정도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네, 자료를 찾느라고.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